어떻게 불법 같은 건.
안녕하십니까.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 오늘은 타투에 대해서 그 제 오래된 단골 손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제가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저랑 안지 한 삼 년 정도 됐고 문신도 저한테 많이 받았고 되게 고마운 친구고 인터뷰도 해줘서 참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일단 자기소개, 뭐 나이나 이름, 직업 한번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 대전에서 살고요. 이름은 이재석, 나이는 스물일곱이고요. 어, 지금 하는 일은 부동산에서 그 공인중개사 하고 있습니다.
아, 공인중개사.
네.
어, 혹시 어디 위치에?
거기 용문역 쪽에서 하고 있어요. 이제 원룸, 투룸 뭐 이런 거나 상가 같은 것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용문역 쪽. 음, 약간 분양 느낌이죠?
네.
필요하면 전화 주세요. <laughs> 아마 되게 잘 해주실 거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타투하게 된 이유.
타투 그냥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하는 사람들은 많이 봤는데 그냥 몸에 새기는 게 그냥 너무 이뻐가지고 맨 처음에는 그런 거 하는 사람들 되게 무서웠었는데, 네, 해- 저도 근데 해보고 싶기도 하고 너무 이뻐가지고 뭐 위험용이 아니라 패션용으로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그렇죠. <laughs> 패션용이면은 뭐 상대방 위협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뭐 살면서 나쁜 짓을 한 적도 없고.
네, 없죠.
진짠가요? <laughs> 장난이고요. 그 이거 문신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쪽, 이쪽은 잉어로 다 돼 있고요. 이쪽은 용이 있고 여기는 그냥 한냐 이렇게.
어, 여기 보니까 뱀도 있네요.
네.
아, 한냐가
도깨, 도깨비가 그냥 뱀 물고 있는 거 이거요.
음, 깨물고 있는 거구나.
네.
누가 했죠?
예, 형이 <laughs> 하셨잖아요.
<laughs> 아, 되게 이뻐요. <laughs> 어, 그리고 혹시 문신이 이게 보이는 게 단지
아, 여기, 여기 가슴, 양쪽 가슴 이렇게. 네.
양쪽 가슴, 가슴부터 그럼 긴팔까지 이렇게 있는 거네요?
네네.
안 아팠어요?
아파요.
<laughs> 저, 어, 그럼 잠깐만 이야기를 잠깐 바꿔서 가슴은 어때요?
진짜 아파요. 가슴이 더 아파요. 아, 여기는 짜증나게 아파요.
<laughs> 얼마나 아파요?
어,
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뭐에 비유하면 좀 맞을까요?
어,
고통을?
뭐라고 비유를 할 수는 없는데 그냥 괜히 막 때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laughs>
<laughs> 아, 저 맞을 뻔했어요.
아, 그 정도로 너무 아파요.
<laughs> 여기는 아프고 여기 팔은 솔직히 좀 할만하죠.
네. 어, 여기는 괜찮아요.
여긴 괜찮고
여기랑 그리고 여기 팔뚝 부분이, 예, 예.
여기 접히는 부분,
여기, 아, 뼈 있는 데가, 그리고, 예, 예, 너무 아파요.
접히는 부분 여기 뼈하고 여기 안쪽 살 그렇게 아프고. 혹시 이 타투를 하면서 뭐 사람들의 시선이나 혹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뭐 에피소드 같은 건 없고 그냥 요즘은 아줌마 아저씨들도 너무 개방적이어가지고 그냥 이런 거 이쁘다고 하고 그냥 왜 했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는데 그냥 먼저 와서 물어보시고 어디서 했냐, 뭐 가격대는 어느 정도냐, 아프진 않냐, 뭐 이렇게 나쁘게 보시진 않아요.
어, 나쁘게 보시진 않고.
네.
혹시 아주머니나 아저씨들이 가격을 물어봤을 때 솔직하게 대답을 하나요?
네. 저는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아니지. 아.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제가 아는, 아는 분이 어, 하시는데 그쪽으로 제가 연락해서 이렇게 하면은 아마 조금 디신 해줄 거라고 그렇게 말하죠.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디신을 해주는데 그 제, 재석 씨한테 해준 가격은 이거, 아, 나 이상 곤란하네 진짜. <laughs> 장난이고요. 그래, 재석 씨가 이렇게 막 걸어다니는 홍보판이에요, 홍보판. 그래가지고 손님도 많이 해줬어요. 그죠?
그쵸.
통장 확인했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추후에 혹시 문신을 더 추가할 생각이 있어요?
이제 등판이랑 엉덩이랑 이제 한쪽 다리만 이렇게 하고 싶어요.
한쪽 다리만?
네, 한쪽 다리만.
한쪽 다리는 왜 남겨놨죠?
요거는 그냥 제 맨살은 맨살도 봐야 되긴 하니까 문신으로 뒤덮으면은 좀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조금 약간 내가 나를 봤을 때도 혐오스러울 수도.
예. 예.
근데 문신 혐오는 아닌데 아직까지 한국 인식이 약간 조금 현저히 낮기 때문에 혐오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근데 혹시 나중에 오른쪽 다리도 혹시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쵸. 이게, 이게 맨 처음에 조금 했는데 그게 중독이 돼가지고, 예.
그렇죠.
이게 진짜 중독이 심해요.
그죠?
네.
뭐 비유를 하자면 마약이랑 비슷한가요?
아, 마약까지는 아니고.
어, 마약을 해봤어요?
아, 안 해봤죠. 어떻게 불법 같은 거는 못해요.
어허, 그렇죠. 마약은 하면 안 되고. 근데 만약에 추가를 하게 된다면은 왼쪽 다리는 뭘 하고 싶으세요?
여기 그냥 잉어 같은 거나 아니면은, 예, 뭐 크라켄?
이거 그렇게
뭐 좀 주제 있는 걸로 하고 싶어요. 주제가 이어지게.
약간, 약간 바다 쪽으로.
예. 네.
산이면은 뭐 참새, 뭐 비둘기 이런 거.
<laughs> 비유를 하자면은, 예, 예.
<laughs> 아, 비유를 하자면은 등은요?
등은 그냥 좀 크게, 예, 크게, 아, 원포인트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대충 주제가 갖춰진 건데 그냥 뭐
그냥 원포인트로. 아. 음.
좀 큰 도깨비나 아니면은 부처 같은 그런 거.
음, 혹시 종교가?
불교인데 <laughs> 불교인데 가진 않아요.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야기가 조금 샜어요. 마지막으로 혹시 타투에 대해 한마디 가능할까요?
타투는 나쁜 게 아니고 그냥 자기 개성을 뚜렷하게 나타내는 그 일종의 패션이라 너무 나쁘게 보지 마시고 그냥 한 번 할 거면은 신중하게 많이 생각을 하시고 또 고민을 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나쁘게 본다는 게 저희가 타투를 옹호하고 꼭 해라 이게 아니고 타투하는 사람들도 다 이렇게 정직하게 살고 다 나쁘게만 안 봤으면 좋겠어서 이런 인터뷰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뭐라 했죠? 잠깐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 할 때 신중하게. 왜냐면은 한 번에 할 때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을 때도 반팔에서 긴팔 갈 때도 약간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할 때는 꼭 신중하게 열 번 생각할 거 이십 번 생각하고 이십 번 생각할 거 백 번 생각해서 꼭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고요. <laughs> 자, 그럼 인사 한마디 하시죠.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laughs> 구아치 화이팅!
구아치 화이팅! <laughs>
그림 그려준 남자 구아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